왜 이 아기 고양이는 이렇게 처절하게 울고 있었을까요? 뒷다리를 끌며 계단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뒷다리는 전혀 쓰지 못한 채 앞발로 한 칸, 한 칸 온 힘을 다해 기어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 순간 어미 고양이가 등을 돌려 떠나기 시작합니다. 아기 고양이는 울부짖습니다. 엄마 가지마. 마지막 힘을 짜내 계단 끝에 도달했지만 그 위엔 또 하나의 계단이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결국 어미가 사라지는 모습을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절망에 무너져 아기 고양이는 그대로 울음을 터뜨립니다. 그때 누군가가 다가옵니다. 놀란 아기 고양이는 급히 장롱 뒤로 몸을 숨깁니다. 사람들은 의문을 가졌습니다. 왜 어미는 장애가 있는 새끼를 버린 걸까? 하지만 그날 밤 어미 고양이는 다시 돌아왔습니다. 주변을 살피고 조심스럽게 장롱 뒤로 들어갔다가 십 분쯤 후 다시 밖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또 사라집니다. 아기 고양이는 기어 나와 울며 엄마를 찾습니다. 하지만 대답은 없습니다. 눈물만 흘리며 상처 난 뒷다리를 핥을 뿐입니다. 사실 어미는 떠난 게 아니었습니다. 조금 떨어진 곳에서 아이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눈에는 깊은 슬픔이 가득했습니다. 사연은 이랬습니다. 주변 사람들에 따르면 아기 고양이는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사람에게 심하게 맞았습니다. 어미는 피투성이가 된 새끼를 보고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더 큰 위험을 피하기 위해 아이를 장롱 뒤에 숨기고 사람들의 시선을 끌지 않으려 일부러 곁을 떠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먹이는 단 한 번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매일 찾아오는 한 여성은 사료를 놓아주었고 그때마다 아기 고양이는 엄마를 부르며 함께 먹자고 울었습니다. 문제는 구조였습니다. 아기 고양이는 사람을 극도로 두려워해 누구도 쉽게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결국 다음날 전문 구조팀이 투입됩니다. 멀리서 어미 고양이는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장롱을 옮기자 아기 고양이는 구석에 웅크린 채 겁에 질려 하악질을 합니다. 캐리어에 옮겨지는 순간까지 눈에는 공포만 가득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어미는 사람들이 해치지 않는다는 걸 느끼고 조용히 자리를 떠납니다. 병원에서 내려진 진단은 뒷다리 양쪽 골절, 수술로 뼈를 맞출 수는 있지만 다시 걷게 될지는 장담할 수 없다는 말이었습니다. 이 사연을 들은 한 여성이 아기 고양이를 입양합니다. 매일 재활을 도와주고 포기하지 않고 돌봅니다. 그리고 맞춤형 휠체어를 만들어줍니다. 아기 고양이는 금세 적응했고 앞발로 힘차게 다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기어 다니지 않습니다. 불행하게 태어났지만 결국 가장 좋은 사람을 만난 고양이였습니다. 모든 이별이 버림은 아닙니다. 어떤 사랑은 지켜보기 위해 물러섭니다.